게이밍 키보드 TOP 3 최고의 게이밍 환경을 만들어주는 키보드 리뷰. 블루핑크의 마법이 펼쳐지는 순간 게임 속 무지개를 만나보세요. 게임을 하며 뭔가 부족하다고 느끼셨나요? 단조로운 키보드에 실망하셨다면 이제는 MANIC 마이크로닉스 EX580 레인보우 기계식 키보드 블루핑크로 새로운 경험을 시작할 때입니다. 이 제품은 블루와 핑크의 파스텔 크리스탈 디자인과 화려한 레인보우 조명이 조화를 이루어 게임 환경에 활력을 더해줍니다. 사용하시는 매 순간이 더욱 즐거워질 것입니다. 고객들께서는 이 키보드의 독특한 컬러와 조명이 게임 몰입감을 극대화한다고 말씀하십니다. 디자인과 성능 모두에서 높은 만족도를 제공하는 이 제품으로 게임의 새로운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키보드에 음료를 쏟아본 적 있으신가요? 그 순간의 당황스러움, 이제 걱정하지 마십시오. 마이크로닉스 X40P PBT 광축 화이트 LED 방수 키보드는 생활 속의 작은 실수에도 끄떡없는 무접점 구조와 완전 방수 기능으로 여러분을 안심시킵니다. 언제 어디서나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믿음직한 동반자, 이 제품을 사용해 본 사용자들은 커피 같은 액체를 흘렸을 때도 걱정이 적었다고 말합니다. 또한 완전 방수 기능 덕분에 실수로 인한 키보드 손상을 막을 수 있어 더욱 안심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믿고 사용해보세요. 공간 절약과 무선의 자유, 그리고 게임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. 유선 키보드로 인해 책상이 복잡하게 느껴지셨나요? 이제는 MANIC 마이크로닉스 WK3TKL 블루투스 기계식 키보드로 깔끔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이 제품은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선 정리의 번거로움을 없애고 tenkeyless 디자인으로 더욱 넓은 작업 공간을 제공합니다. 또한 기계식 키보드 특유의 타건감을 즐길 수 있어 사용자 만족도가 높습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케이블 없는 깔끔함과 넓은 작업 공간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만족을 보장합니다.